안녕하세요. 햇쮸라디오의 햇쭈입니다. 오늘은 익명님의 사연을 들고 왔는데요. 들어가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13살 여자입니다. 저에게는 6년지기 남사친이 있어요. 서로 마음도 없고 동성으로 느꼈어요. 근데 어느 날부터 남사친이 괜찮다? 호감이랄까 그런 마음이 생겼어요. 어느 날 진실 게임을 했는데 한 후에 서로 눈을 계속 마주치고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학원이 끝나고 집 앞까지 바래다 주고는 조심히 잘 가라는 거예요. 6년 동안 아무렇지 않았던 감정이 왜 이제서야 생긴 거죠? 저 그 남사친한테 고백해야 하나요? 아니면 물어봐요? 저 어떡해요? 네, 사연 잘 들었습니다. 저는 고백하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 그럼 햇쮸 라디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